여걸들을 위한 마파도 테마 시사회가 어젯밤 8시 50분 강남 씨네씨티에서 열렸습니다. 이번 시사회에는 사회 각계에 내놓으라 하는 여성 인사들이 초대가 돼서 더욱더 관심을 모았는데요. 여걸들을 위한 마파도 테마 시사회 현장 손문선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강남 씨네씨티에서 열린 여걸들을 위한 마파도 테마 시사회장입니다. 당초 여성 인사들이 초대돼 관심이 모아진 탓에 많은 사람들이 시사회장을 찾았습니다. 무대 인사를 하기 위해 참석한 여운계를 만나 소감을 들어봤습니다.
여성계를 위해서 일하시는 또 우리 대한민국의 정말 문화를 뒷받침해주는 그런 거물급 여성분들이 오시는 데서 시사회를 하게 됐고 또 무대 인사를 하게 돼서 너무너무 정말 영광으로 생각하고요. 보시고 나서 정말 어떤 말씀을 해주실지 굉장히 좀 긴장되고 좀 떨리네요.
이날 시사회에는 애초 권양숙 대통령 부인과 강금실 여성인권대사, 지은희 전 여성부 장관 등 여성 인사들이 초대됐지만 개인적인 스케줄로 시사회에 참석하지는 못했습니다. 행사가 시작되고 배우들이 무대 인사에 나왔습니다. 여운계는 여걸들을 위한 테마 시사회에 많은 분들이 참석하지 못해 송구스럽다며 아쉬움을 표했습니다. 우먼 파워를 자랑하는 자리, 시사회에 특별 초대된 여성 경호원들이 자리에서 일어나 박수를 받았습니다. 요즘 마파도로 한창 인기를 얻고 있는 배우 이문식. 여걸들이 모인 자리에서 조금은 긴장된 모습이었습니다.
나름대로 의미가 굉장히 개봉이 얼마 안 남았잖아요. 그래서 시사회를 많이 보러 다니는데도 아직도 떨리고 걱정도 많이 되고 그래요. 지난 여름에 고생해서 만든 영화가 어떻게 될지 저도 많이 걱정이 되는데요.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고 재밌다고 그러셔서 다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무튼 시간 되시면 꼭 한번 만나보셔서 좋은 시간, 행복한 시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5명의 할머니들이 억센 연기를 펼치는 영화 마파도. 시사회장에 많은 인사들이 참석하지 못해 아쉬웠지만 객석을 가득 메운 여성들의 힘이 느껴지는 자리였습니다. YTN 스타 손문선입니다.